절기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절기는 하나님의 방법대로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필히 지켜야 하는 삼 대 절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무교절, 맥추절, 그리고 수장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어, 십사 절 말씀해 보시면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지키라 라고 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첫 번째 이유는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 신약으로 말하면 마귀의 권세 아래서 영원히 어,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소망 없는 인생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잊지 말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또한 얼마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잘 잊어버리는지 거기에 대해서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다는 것이죠. 어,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역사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기억과 망각의 역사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평안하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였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고통의 연속인 것을 우리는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은혜를 망각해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풍성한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절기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해 보시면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그런 노예 생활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이 무교절이라는 이 절기를 주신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절기를 주신 두 번째 이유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어, 십육 절 말씀해 보시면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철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어, 자신들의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했었기 때문에 종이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것은 어, 자신의 것이 아니라 바로 주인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자신의 것을 가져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그 다른 위치에 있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지어 수고해서 얻는 그러한 모든 것들은 이제는 자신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처럼 그 자신의 것으로 소유할 수 있도록 하신 분이 누구시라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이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는데 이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베푸르신 그 은혜에 감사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감사해야 할 그러한 당연한 그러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감사하지 않는다면 그 감사 자리를 대신하는 게 반드시 생기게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원망과 불평이라는 것이 그 감사의 자리를 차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할 제목이 생기지 않습니다. 감사를 하게 되면 그 삶 가운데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제목들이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생길 수 있지만, 감사해야 될 때 감사하지 않게 되면 그 감사의 자리에 원망과 불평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의 삶 속에는 감사할 제목은 사라지게 되는 것이고, 대신 매일의 삶 가운데 원망과 불평만이 그 삶을 차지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감사할 것이 없다라는 것만큼 불행한 인생이 또 아마 없을 것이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 있습니다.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이 십사 절 이 말씀과 동일한 말씀을 십칠 절 말씀에도 반복해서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이 절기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의무로서 또 하나님께서 명령으로서 이렇게 율법으로 이렇게 정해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 절기 중에서 그 오늘 이 맥추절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맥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밀과 보리를 그 추수한 후에 드리는 감사절기입니다.
어, 다른 말로는 칠칠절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오순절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어, 칠칠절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그 처음 보리를 수확하고 난 이후에 이 초실절, 즉 보리 처음 수확한 보리 한 단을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흔드는 제사, 즉 요제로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절기를 지킨 그 이후로 칠 주간이 지난 그 다음 날 이 맥추절을 지켰기 때문에 칠칠이 사십구, 그리고 그 다음 날 이 절기를 지킴으로 인해서 칠칠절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리고 맥추절을 이 오순절이라고 불렀는데 그 이유는 사십구 일 이후 칠칠절 이후 오십 일째, 오십 일째에 이 맥추절을 지키기, 지켰기 때문에 오순절, 다섯 오 열순, 그러니까 오십 일째 지키는 절기다라는 그런 의미로서 이 맥추절을 오순절이라고도 이렇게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날은 성령께서 이 강, 강림하신 날이었고 신약시대 최초의 교회가 탄생한 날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유대인들은 이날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셨다라고 생각해서 바로 이 맥추절, 저 이 오순절을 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신 날로 기념해서 지금도 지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구 절 말씀해 보시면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의 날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이날을 지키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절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밀과 보리를 추수할 수 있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은 비가 없이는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너무나 척박한 땅입니다. 그 땅은 이 비가 내리면 그 비가 이 제주도와 마찬가지로 땅속으로 바로 스며드는 그런 땅이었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서 비를 주시지 않으면 이 빗물을 모아놓기는 너무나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시기에 주셔야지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지을 수 있었던 것이죠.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으면 밀과 보리를 수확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밀과 보리를 추수하고 난 이후에 오직 우리가 이렇게 추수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는 그러한 의미로서 이 감사절기로서 이 맥추 감사주일을 이렇게 지켰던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절기를 지키는 것이 중요한데 누구의 방법대로 지켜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방법대로.
내 마음대로 절기를 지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방법대로 절기를 지켜야 되는 것이지, 내 마음대로 만약에 절기를 지킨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지키라고 주신 그 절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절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어, 맥추주일을 지키는 그 방법에 대해서 신명기에 가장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세 가지로 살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자원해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 절 말씀해 보시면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과연 이 자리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복을 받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은 너무나 큰 복을 받았죠. 그 중에 제일 큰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복입니다. 아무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요, 그리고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그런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이런 특별한 권리는 아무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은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이 은혜가 가장 큰 은혜인 것이고, 그리고 지난 육 개월 동안 여러분들이 큰 사고 없이 건강한 몸으로 여러분에게 맡겨진 그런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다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 큰 은혜인 것이죠. 지난 육 개월 동안 얼마나 큰 사고들이 많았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사고로 인해서 죽었습니까? 버스 정류장에 서 있다가 갑자기 버스, 버스 정류장에 버스가 서 있다가 건물이 무너짐으로 인해서 그 버스 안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이런 안타까운 죽음을 당했습니까? 그러니까 그러한 일들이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이 시점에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병원에 입원하지 않고 건강한 몸으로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죠. 이것 또한 하나님의 큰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들은 내가 잘나서 내가 조심해서 그런 큰 사고를 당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지금 예불을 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는 것, 이것이 첫 번째 맥추절을 지키는 그 첫 번째 방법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억지로나 인색한 마음으로 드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슨 일을 할 때에 이 마지 못해서 억지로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조금도 기뻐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말씀해 보시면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예물을 드리는 자들, 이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셔서 성전 입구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때 한 과부가 성전 입구에 있는 헌금함에 두 렙돈, 지금의 돈으로 말하면 한 천 원 정도의 헌금을 그 성전 입구에 있는 헌금함에 한 과부가 드렸습니다. 당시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이 삼분의 이 정도 완공될 시기였고 많은 이런 그 재정적으로 돈이 필요할 그 당시였기 때문에 그 성전 입구에는 열두 개의 헌금함이, 이 나팔 모양의 헌금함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러 올 때마다 그 성전 입구에 있는 그 나팔 모양의 헌금에 예물을 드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물을 통해서 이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 것이죠. 어, 부자들은 많은 예물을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드렸기 때문에 그 성전 안으로 들어갈 때의 모습은 여러분 보시기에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일단 목에 힘이 들어가겠죠. 왜? 다른 사람들보다 많은 헌금을 드렸을 때에 일단 목에 힘이 들어가고 그 걸음걸이는 너무나 당당했을 거고 아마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이렇게 쳐다보도록 아마 그러한 이런 마음으로 성전 안에 들어갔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과부는 어땠을까요? 오늘날로 말하면 성인이 이 천원이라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물을 드리는데 천원이라는 그 예물을 드릴 때에 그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그 입구 앞에 헌금 앞에 두렙돈 천원이라는 그 예물을 드릴 때에 그 아마 과부는 그 마음속으로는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하고 하나님을 뵈러 왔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죄 지은 사람처럼 조용히 이 성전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때 그 과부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성전에 들어오면서 헌금한 그 모든 사람들보다 저 과부가 가장 많은 헌금을 하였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헌금을 하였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해 보시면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부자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일부 별로 그 정도의 헌금을 드리더라도 전혀 생활에 지장이 없는 그런 헌금을 드렸지만 이 과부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드렸던 것이죠. 아마 그날 이 과부는 아마 먹을 것을 해결하지 못해서 아마 고통을 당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과부는 누구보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드렸던 것이죠. 이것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헌금을 얼마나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그 은혜에 진정으로 감사해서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그 헌금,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또 하나님을 기쁘게 해준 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림에 있어서 이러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진정으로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자원해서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는 공짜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린 것만큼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받으시고 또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되게 되는 것이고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것이죠. 이것은 과부와 같은 그러한 헌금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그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채워주시는 은혜, 그것을 이렇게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방법대로 절기를 지킨다는 것은 약한 자들을 소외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신명기 십육 장 십일 절 말씀해 보시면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절기를 지킬 때는 모든 이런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과 함께 즐겁게 하나님 앞에서 절기를 지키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은 사회적 신분이나 형편에 관계없이 동등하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돈 많은 부자가 들어온다고 해서 그 사람은 특별한 대우를 해주고 돈 없는 사람이 들어온다고 해서 그 사람을 밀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동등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무슨 일을 하든지 연약한 자를 이렇게 소외시키는 안 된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이 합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교회는 무엇입니까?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온 성도가 연합해서 한 몸을 이루고 있는 그런 유기적인 공동체다. 즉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한 몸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해 보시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다가 갑자기 이 손가락을 칼로 베게 되면 손가락만 아픕니까? 온몸이, 온몸에 통증이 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같이 한 교회에 소속돼서 신앙생활하는데 어떤 성도가 그 고통을 당하고 괴로워하는데 그 고통에 대해서 전혀 모른 척을 한다면 그것은 한 교회 안에 한 몸으로서 신앙생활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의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는 이 왕따라는 게 있으면 안 됩니다. 내 생각과 그리고 내 뜻과 다르다 할지라도 어떻게, 어떻게 하든지 함께 무엇을 하려고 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지체가 약하다고 해서 그 지체를 갈시한다, 갈시한다든지 무시한다든지 떼어난다면 몸은 제대로 유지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해 보시면 눈이 손들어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들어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눈이 손보고 내가 너 쓸데없어 이렇게 말해가지고 손이 없다 그러면 그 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머리가 발들어 너 필요 없어 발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많은 어려운 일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 여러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신앙생활하는데 약하고 연약하고 내 생각과 같지 않게 가지고 밀치고 밀어내고 이렇게 한다면 그것은 교회 모습이 아니다는 것. 그것을 오늘 이 본문 말씀, 즉 절기를 지킬 때에 약한 자들을 소외시켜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세 번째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절기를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이 절 말씀해 보시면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지킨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나는 알고 있어 라고 말을 한다면 반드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런 삶의 모습이 보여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다고 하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녀가 부모의 은혜를 제대로 안다면 부모에게 불효할 자녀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게 되는 것이죠. 부모님의 은혜를 제대로 안다고 하면서 부모님의 말씀을 안 듣는다? 그것은 부모님의 은혜를 모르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안다라고 말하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것이죠. 사실은 거짓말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성도가 명심해야 할 것은 그 우리가 가진 것 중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마치 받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 앞에 교만하게 행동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려 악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말씀해 보시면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보다 좀 많이 배웠다고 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무시한다든지, 내가 다른 친구보다 가진 것이 좀 더 있다고 해서 못 가진 친구들을 무시한다든지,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것을 마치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나의 힘과 노력으로 어떤 능력에 의해서 가진 것처럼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교만을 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 된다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라면 특별히 명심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가진 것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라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생명, 그리고 우리가 숨쉬는 것, 그리고 만물을 하나님께서 공급하신다라고 분명히 가르치고 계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해 보시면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이 창조주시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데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여러분들이 거할 때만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한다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쓸 것들을 채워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해 보시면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어떤 모습이 나타납니까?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그런 모습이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오늘 말씀 제목처럼 하나님의 방법대로 절기를 지킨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첫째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다는 것. 둘째는 약한 자들을 소외시키지 않고 함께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간다는 것. 셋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성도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충만히 누리며 살 수 있는 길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지 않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는 들에게는 여러 가지 절기를 주셨고 신약의 성도들에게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주일을 우리들에게 주신 것이죠. 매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예배를 드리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푸신 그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고 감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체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않는 그런 인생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혼이 잘 되는 것이고 범사가 잘 되는 것이고 그리고 육신의 강건함의 그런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이런 은혜를 누리는 우리 성도들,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